어, 천일입니다. 어, 밤새도록 비가 오락가락 어, 했어요. 어, 장마철은 장마철인 것 같아요. 어, 지금 시간은 새벽 네 시, <clears throat> 아, 네 시 한 사십 분 됐네요. 지금 시간 새벽. 오늘은 수요일이에요. 어, 양력으로는 칠월 오일이고 음력으로는 오월 십팔일 갑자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 천일이 들려드릴 얘기는 <clears throat> 우리 제자, 제자들 같으면 기술이나 기교보다는 기도를 해라, 그 얘기고, 일반 분들 같으면 사법, 사법, 사법보다는 정법, 정법으로 가라. 응? 그게 맞다 하는 그 얘기입니다. 음. 우리 무당들 제자들 보면 어, 자기 길을 걸어가는 데 있어서 아, 일정 부분, 일정 부분 기교, 기술, 어? 우리 뭐, 뭐 기술 들어간다고 하죠. 그게 필요할 수는 있어요. 어? 필요할 수는 있어. 전래 내려오는 방법이라든지, 또 만약에 굿을 한다 그러면 뭐 상차림이라든지, 어? 뭐 이러한 것들, 뭐 거기까지만 괜찮아요. 그게 어떤, 어떻게 보면 표준 모델이 될 수가 있으니까. 근데 자기가, 자기가 제자로서 본분을 다 못하면 결국은 어떠냐면 자꾸 기교, 기술 여기에만 의존을 해요. 여기에만 의존을 해. 모름지기 제자라고 하면 신령님들과, 응? 하늘과 계속 그 교류, 교통을 하고, 응? 자기를 닦아내고, 그럼으로 인해 가지고 자기 위치를 발전시키는 게 그게 도리고 맞는데, 그것보다는, 응? 기술, 기교 이거에 눈을 뜨고 무리보다는 그게 더 낫거든. 기도를 하거나 신령님 전에 나를 알몸으로 깨끗이 보이기 위해, 위하기보다는, 어? 온몸을 치장, 이것저것 덕지고 가리고 치장하고, 어?
그 중생들 기술과 현란한 말씀씨, 응? 기교 이런 걸로 이렇게 현혹시키기가 더 쉽거든. 땅 짚고 헤엄치는 거거든. 그러다 보니까 우리 무당이나 보살, 도사 이런 사람들이 그 유혹을 못 버리고, 응? 정법보다는 사법에 의존을 하고, 기도보다는 기교, 기술에 의존을 해서 자기 명을 이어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러면 안 된다 하는 거예요. 자, 우리 일반인들, 일반인들 마찬가지예요. 언제가 우리 천일이, 이 천일이 영상에서 얘기하다가 말을 바꿔서 한 적이 한 번 있었어요. 뭐였었느냐. 토끼와 거북이 얘기하면서, 아, 결국은 토끼가 이긴다, 뭐 이렇게 지나고 보니까, 어, 천일이 리플레이에서 보다 보니까 말이 그렇게 나왔더라고요. 그건 아니고, 토끼와 거북이에서 결론적으로는 이게 동화 속에서 마냥 토끼가 뭐 거북이가 이기잖아요. 그죠? 거북이가 이겨. 토끼는 자기 잔꾀, 잔꾀가 뭐예요? 기교예요. 기교, 기술. 응? 자기 태생, 자기 빨리 간다 이지. 야, 거북이도 늦게 오지, 난 빨리 갈 수 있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자만심. 그로 인해서 나태해지고 결론적으로는 땀을 뻘뻘 흘리고 그냥 끝까지 그냥 앞만 보고 걸어가는 거북이가 이긴다 하는 그러한 그 이소, 이솝우화인가요? 그 얘기가 있죠. 그죠? 우리 일반인들 우리 살아가면서 그런 게 있어요. 아, 내 친구는 좋은 집, 좋은 차, 이쁜 마누라, 좋은 직장 다 잘 되는 것 같아. 근데 나는 아니요. 나는 맨 힘든 노가다. 어? 내지는 막일, 허접, 아니면 허접한 직장, 배운 것도 없어. 부모도 잘난 부모 못 만났어. 참 깝깝할 노릇이죠. 그죠? 그렇게 단순 비교를 했을 때는. 응? 하지만 내 위치가 그렇게 어렵고 힘들다고 해가지고 내가 정법이 아닌 사법, 사법에 눈을 돌리게 되면 바로 뭐가 돼요? 내 인생 망치고 종치는 거예요. 내 인생. 여러분들 근자에 이천에도 그런, 그런 데서 많이 봤는데, 그 주, 주변에 사기꾼들 얼마나 많아요. 얼마 전에 며칠 전 뭐 캄보디아인가 어디 뭐 그 뭐 저 주택인가 뭐 도시개발 뭐 이게 투자하면은 돈 번다고 해서 노인네들 다 또 탈탈 털어가지고, 어?
난리 난 적이, 그 뉴스 한번 나온 적이 있었는데, 내가 그렇게 털린 분들 다 좋, 나쁜 식으로 돈을 모았다는 건 아니에요. 어떤 식으로 내가 내 노후를 생각하든 뭘 이렇게 그 투자를 하든 한다고 결국 어떤 식으로 털려요. 내게 안 돼. 응? 내게 안 되는 거야. 우리 그 소걸음 우보라고 그래요. 우보. 소가 걸어가는 거, 뚜벅뚜벅뚜벅 걸어가는 거. 그 소의 걸음과 소의 그 걸어가는 그 걸음과 거북이의 그 느림. 응? 그렇지만 어떻게 두 개 다 시사하는 이야기는 뭐냐면 둘 다 결론적으로는 해피엔딩이고 둘 다 성공한다는 얘기예요. 아셨죠? 기술과 기교, 응? 기술과 기교보다 정법과 기도, 이게 최고다 하는 게 오늘 천일기 요지 이야기예요. 그럼 여러분들 이제 요게 오늘 포인트입니다. 일반 무당들이나 일반인들이 아, 생각하기에, 아, 무슨 소리야, 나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얼른 많이 벌어서 많이 먹고 잘 살, 남들이야, 어? 피눈물 흘리든 말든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되지. 야, 그리고 있잖아, 어, 나 걔네들한테 피해준 거 없어. 난 나, 나대로 나 이렇게 나는 내가 먹고 사는 방법을 내가 터득해가지고 사는 것 뿐이야 하고 주장을 할 수가 있어요. 응? 기도보다는 기술과 기교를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든지, 응? 정법보다는 사법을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자기 변피성 이야기를 할 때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핵심 포인트 뭔지 아세요? 그럼으로 인해서 자기들이 이득만 취하는 게 아니라 다른 이득도 취해요. 어? 그러한 금전적인 이득과 자기 안위를, 안위, 응? 편안함, 금전으로 인해서 그러한 이득만 얻는 것뿐만이 아니고 얻는 게 또 하나가 있어요. 또 하나. 그게 포인트예요. 그게 뭐냐? 자기 수명을 줄이는 그 기특한 짓을 한 거예요. 응? 자기 수명을 자기 스스로 줄이는. 여러분들 보세요. <clears throat> 천일이 누차 얘기했어요. 자기가 각자 스스로 무당이 됐든 종교인이 됐든, 어? 무당, 목사, 승려, 종교인이 됐든 일반인이 됐든 누가 됐든 이 세상에 나왔다가 죽는데 자기가 언제 죽을지 몰라요. 그죠? 언제 죽을지 몰라.
근데 자기 스스로가 그렇게 해가지고 정법보다는 사법을 챙기고 기도보다는 기술과 기교를 챙겼을 때 더 따라오는 플러스 알파, 그게 바로 뭐냐면 자기 수명 단축이라는 이득을 가져가는 거예요. 이득을. 본인이, 본인이 죽는 날, 죽는 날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러한 다른 방법을 추구해가지고 인생을 살았을 때는 본인이 죽는 날을 기준해 가지고 최소한 플러스 일 년 이상을 편안히 살 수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본인이 잠시 즐겁고 행복하고 본인 기준에서 그러기 위해서 자기가 사법을 구사하고 기술과 기교를 구가했을 때 바로 뭐예요? 자기 수명을 그만큼 갉아먹는 거예요. 그게 포인트예요. 쉬운 말로 팔십 살까지 살 수 있는 거 칠십 살까지 뿐이 못 산다든지, 백 살까지 살 수 있는 거, 어? 구십 살까지 뿐이 못 산다든지, 오십 살까지 살 수 있는 거 사십 살까지 뿐이 못 산다든지, 바로 그거예요. 하늘에서, 하늘에서 생물들에게, 아니, 우리 뭐 멀리 갈 것도 없네. 우리 중생들에게 줄 수 있는 벌은 뭐가 있어요? 일단 신체적인 고통, 응? 신체적인 고통, 정신적인 고통. 그 다음에 뭐예요? 죽는 거야. 죽음. 응? 마지막 생노병사 중에 사. 응? <laughs> 이러고 있잖아. 보청천. 목을 쳐라! 탁 이런 거, 이런 거 있잖아. 그거예요. 자기가 호가호위할 때는 몰라요. 남들 피눈물 낼 때 모르고, 남들 사기 쳐먹고 등 쳐먹을 때는 몰라. 그걸 몰라. 자기 수명을 갉아먹는다는 거죠. 그거 몰라요. 그러다가 이제 몸 아프고 정신 나가고 마지막에 사에 사, 어? 목을 쳐라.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걸 알면, 응? 그걸 알면 그렇게 안 하겠죠, 그죠? 근데 본인이 언제까지 산, 산다는 그러한 딱 그게 없어. 응? 그건 어디서? 하늘만의 고난이고 이름하여 이렇게 천기누설이 되는 거예요. 그게 천기야. 하늘의 기. 그 누설. 그거 못하잖아. 아무도 몰라. 그러니까 간혹 이런 거, 아, 이런 거 있네요, 참.
무지하게 나쁜 인간이야. 어? 근데도 오래 잘 살아. 오래 잘 사는 것 같아. 그죠? 어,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게 아니고, 그 무지하게 나쁜 그 사람이 무지하게 나쁘게 안 살았으면, 만약에 그 사람이 한 뭐 팔십까지 살았어. 그랬으면 그 사람은 구십, 백 살까지 살 수가 있었어요. 구십, 백 살까지. 그 사람 원, 원수명이, 원래 수명. 어? 근데 무지하게 나쁘게 살다 보니까 칠십 살에 죽은겨. 그걸 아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셨죠? 응? 우리 제자님들, <laughs> 제자님들, 아, 천일이 알아보고 겪어본 바로는 기술과 기교를 좋아하면 결국은 그 기술과 기교에 지가 당해요. 응? 본인이 당해. 그리고 신들도 손을 놔버려. 그럼 어떡해요? 그냥 목을 쳐라 이래 버리는 거야, 이게. 그럼 목도 그냥 치느냐고. 예, 그러면 그러면 너무 쉽잖아. 그죠? 개고생. 몸 아프게 하고, 그냥, 하여간 뭐, 모든, 그래놓고 말려놓고 마지막에 목을 치는 거예요. 명심들 하시고, 기술과 기교보다는 기도, 기도를 최우선으로 하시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일반인들, 나보다 누군가가 잘 나가고, 내 친구가 잘 나가고, 내 주변 사람이 잘 나가고, 나만 어렵고, 그렇다 한들, 아, 이렇게 생각해. 그, 그런 경우를 내가 그냥 시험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잠시의 고난과 고통이라고 생각을 하고, 묵묵히 본인 위치에서 본인 할 도리 하고, 그러고 사세요. 그래야만이 본인한테 주어진 그 수명, 그걸 그대로 다 살고 가요. 흔히 하는 말로 그게 아니고, 아, 나는 조금이라도 좀 띠까띠까하게 살다가 빨리 죽고 죽어도 상관없어, 뭐 이럴 것 같으면 마음대로 하시고. 근데 여기 또 하나, 그래 죽으면 그걸 끝이냐고. 아니라니까. 지옥 인생은 그걸 끝이지만 저승 인생, 어? 그러니까 지구 인생은 끝이지만 저쪽 저승에서 지옥 인생은 여기 땅 지옥 일 일차가 된다니까. 지옥 일 일차, 저승 일 일차가 되는 거예요.
아셨죠? 그렇게도 사셔야 됩니다. 응? 그렇게도 사셔야 돼요. 예? 이 천일이 함축해서 말씀을 막 드리다 보니까 더 막 풀어서 설명 못 드렸는데, 천일이 이야기를 몇 번 들으시면은 천일이 얘기하는 뜻이 뭔 말인지 아실 거예요. 어? 아셨죠? 장마철 오락가락하는 날씨 조심들 하시고 아침 뉴스에 큰 피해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응? 음, 천일 물론 아까 세 시에 일어나 가지고 세 시 반 씻고 세 시 반에 신령님 전에 인사하고, 그리고 이제 앉아서 커피 한잔 마시고 그래 여러분 다 이야기 나눈 겁니다. 어, 늘 좋은 날 보내시고요. 여기까지입니다.